우리 업종에 브이알이 맞을까? 업종별 브이알 활용 전략 완전 정리. 브이알은 대기업이나 쓰는 거 아닌가요? 우리 같은 소상공인한테는 너무 먼 이야기 같아요. 많은 대표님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브이알은 이제 대기업 기술이 아니라 설명하기 어려운 업종일수록 효과가 커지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건 브이알을 쓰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우리 업종에 맞는 방식으로 쓰느냐입니다. 같은 브이알이라도 업종에 맞게 설계하면 로이가 급상승하고 맞지 않게 쓰면 있어 보이기만 한 콘텐츠로 끝납니다. 이 글에서는 우리 업종도 가능하네 라는 확신이 들 수 있도록 업종별로 브이알이 실제로 어떻게 활용되고 왜 성과로 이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브이알은 모든 업종에 똑같이 쓰는 도구가 아닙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전제를 하나 짚고 가야 합니다. 브이알은 만능이 아닙니다. 모든 업종에 같은 방식으로 적용하면 실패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업종 특성에 맞게 설계된 브이알은 사진, 영상, 텍스트가 절대 못 따라오는 설득력을 만듭니다. 왜 그럴까요? 고객이 구매를 망설이는 이유는 대부분 이 중 하나입니다. 직접 가보기 전이라 불안하다. 내부를 잘 모르겠다. 실제 분위기가 상상이 안 된다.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를까봐 걱정된다. 브이알은 바로 이 불안 구간을 제거하는 도구입니다. 이제 업종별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카페 식당 분위기가 안 전해져서 안 온다를 해결하는 브이알. 카페와 식당은 메뉴보다 공간과 분위기가 선택을 좌우하는 업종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사진은 예쁜데 실제랑 다를까봐 망설임, 내부가 좁은지 넓은지 감이 안 옴, 데이트용인지 모임용인지 판단이 안 됨, 주말에 갔을 때 정신없는지 조용한지 모름. 이런 이유로 검색은 했지만 방문하지 않는 고객이 굉장히 많습니다. 카페 식당 브이알의 핵심 역할. 카페 식당에서 브이알은 구경용 콘텐츠가 아니라 방문 결정을 돕는 장치입니다. 입구 좌석 창가 바 테이블, 낮 분위기 저녁 분위기, 혼자 오는 자리 단체석 동선, 이걸 브이알로 미리 체험하게 하면 고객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여기면 내가 생각한 분위기랑 딱 맞네. 결과는 명확합니다. 망설임 감소, 방문 전 이탈률 감소, 예약 저장 공유 증가. 특히 큐알로 연결된 브이알은 네이버 플레이스, 인스타, 오프라인 메뉴판까지 모든 접점에서 방문 확정용 콘텐츠로 작동합니다. 이 병원 클리닉 실력보다 먼저 신뢰를 보여주는 브이알. 병원, 클리닉, 피부과, 치과는 광고 규제도 많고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업종입니다. 고객은 이런 고민을 합니다. 시설이 깨끗할까? 장비는 최신일까? 동네 병원인데 믿어도 될까? 들어가면 분위기가 너무 딱딱하진 않을까? 이 불안이 해소되지 않으면 아무리 상담을 잘해도 예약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병원 클리닉 브이알의 핵심 역할. 병원 브이알은 기술 설명이 아니라 신뢰의 설계 도구입니다. 대기 공간 상담실 시술실, 장비 배치 위생 상태 동선 정리, 과하지 않은 차분한 분위기. 브이알을 통해 이 병원은 체계적이다, 신뢰할 수 있다는 인상을 말 한마디 없이 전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효과적인 포인트는 이겁니다. 상담 전 브이알 노출 상담 시 설득 비용 감소, 전화 문의 시 설명 시간 단축, 보호자 설득용 콘텐츠로 활용 가능. 결과적으로 브이알은 병원의 설명 부담을 줄이고 결정 확률을 높이는 장치가 됩니다. 삼. 학원 교육 보내도 될까? 라는 부모의 고민을 줄이는 브이알. 학원, 교육시설의 고객은 사실상 부모입니다. 부모는 이런 걸 가장 걱정합니다. 아이가 다니기에 안전한가? 환경이 정돈되어 있는가? 수업 분위기가 어떤가? 선생님들이 믿을 만한가? 문제는 이걸 글이나 사진으로는 절대 설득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학원 브이알의 핵심 역할. 학원 브이알은 홍보용 콘텐츠가 아니라 부모 안심용 콘텐츠입니다. 교실 구조, 수업 환경, 복도, 대기 공간, 실제 동선과 분위기, 브이알로 미리 보여주면 부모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적어도 보내도 될 환경이구나. 이 한 문장이 만들어지면 상담 등록 전환율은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또한 브이알은 홈페이지, 학원 설명회, 문자 카톡 링크, 상담 후 재검토용으로 반복 활용되며 설명 부담을 대신해주는 영업직원 역할을 합니다. 사. 제조 비바이트, 이 회사 믿을 수 있나? 를 단번에 해결하는 브이알. 제조업, 비바이트 기업은 제품보다 신뢰와 안정성이 핵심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공장을 직접 방문하기 어렵다. 설비 규모가 감이 안 온다. 말로 설명해도 상대가 이해 못한다. 해외 타지역 고객은 더더욱 어렵다. 제조 비바이트 브이알의 핵심 역할. 이 업종에서 브이알은 신뢰를 시각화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공정 흐름, 설비 규모, 작업 환경, 관리 체계, 이걸 브이알로 보여주면 상대는 더 이상 상상하지 않습니다. 직접 본 것처럼 인식합니다. 특히 효과적인 활용 방식은 영업 미팅 전 브이알 공유, 제안서 큐알 삽입, 홈페이지 신뢰 구간 배치입니다. 결과적으로 브이알은 비바이트에서 가장 어려운 신뢰 장벽을 낮추는 무기가 됩니다. 오. 전시 행사 한 번으로 끝나지 않게 만드는 브이알. 전시, 행사, 팝업, 박람회의 가장 큰 한계는 이겁니다. 끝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는다. 하지만 브이알을 활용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전시 행사 브이알의 핵심 역할, 사전 홍보, 이런 전시가 열립니다. 현장 큐알 체험 몰입도 상승, 사후 활용 다시 방문하는 느낌 제공. 특히 행사 브이알은 참여하지 못한 사람에게는 대체 체험, 참여한 사람에게는 기억 강화 콘텐츠로 작동합니다. 이렇게 되면 전시는 하루짜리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활용되는 마케팅 자산이 됩니다. 결론, 브이알은 업종이 아니라 설계 방식이 성과를 결정합니다. 브이알이 효과 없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 업종에 맞는 구조로 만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카페는 분위기 체험, 병원은 신뢰 설계, 학원은 안심 제공, 제조업은 신뢰 시각화, 전시는 경험 연장, 이렇게 목적이 다릅니다. 그래서 브이알은 우리 업종에 맞을까?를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 우리 업종에 맞게 설계했는가를 고민해야 합니다. 맞게 쓰면 브이알은 가장 강력한 설득 도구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끼너지 브이알은 단순 제작이 아니라 업종별 전환 구조를 먼저 설계하는 브이알입니다. 끼너지닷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카너지 닷컴.